어, 진짜 무서워.
얼굴이 씹쭈그리. 어머! 어머, 어떡해! 어우, 뭐가 왔다 갔다 해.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. 어, 무서워. 뭐가 뒤따라다닌다는 게. 어머, 어떡해! 아우, 무서워 죽겠네. 아우, 문 꼭 걸어 잠궈야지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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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우야. 걸음걸이. 저 손에 뭐 들은 거 아니야? 어? 아, 담배. 나는 뭐가 번쩍번쩍 해나. 야! 이런, 뭐가 튀어나오는.
준영이 내가 데려갈게.
옆에 준영이 있지?
물을 쳐다봐. 엄마, 어떡해. 어, 어떡해. 어, 어떡해.
비타민C요?
어.
죽인 거, 죽인 거 같아.
떠밀었나 봐, 물에.
아빠가 바란 건 그것뿐이었어, 준영아.
뒤에 있지? 아, 어떡해. 여기 있잖아. 어머. 아우, 나 몸이 훈훈해.
선우야,
옆에 앉아 있는 거.
나 뜻을
아우, 나 준영이 옆에 있는 걸 너무 고마워갖고 땀이 나서. 어. 아유, 기세 등등하더니 바바리 코트만 입고 다니더니 왜 저렇게 됐어?
아, 겁나 웃겨.
아유, 나 준영이 옆에 있는 거 보고 그냥 몸이 훈훈해갖고. 아우, 아유, 노숙자 잘 먹네. 아유, 노숙자.
<laughs> 뭐라고?
대신했어.
처음부터 나한테 너뿐이었어.
뭔 소리야. 개소리.
그걸 너무 늦게 깨달아.
개소리 똥이야기.
나 다시 받아줘, 선우야. 한 번만 기회를 줘. 가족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 아니야?
아이고. 어, 준영이 눈 봐.
얘도 마음 아프지. 응, 딱하지.
아빠는 잊어버리고 살아. 다시는 안 나타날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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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몰라.
아빠!
어머, 아슬아슬해. 어머, 왜 어떻게? 핸드폰도 집어다.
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했을까? 선택할 수 있는 게 있긴 했을까? 잘못을 되돌릴 기회가 한 번은 있었을까? 가장 중요한 것을 잃었다. 우리가 저지른 실수를 아프게 곱씹으면서 또한 그 아픔에 사로잡히지 않으면서 매일을 견디다 보면
누구야?
어쩌면 구원처럼 찾아와 줄지도 모르지.
누구야? 누구야?
아니.
이게 끝나는 게?
어. <laughs> 준영이 돌아왔잖아.
아니, 애 얼굴도 안 보여주고. 아니, 왜 이렇게 시원찮게 끝나? 아이, 더러워. 아우, 나 아까 준영이 그 옆에 나오는데 몸이 그냥 끄느끄느하면서 막 이거 뭐 연속곡이 뭐가 그래 이렇게 마무리를 응어리가 이렇게 돼야지. 그냥 티 이렇게 허틀어져 갖고는. 아유,
재밌잖아, 근데.
재밌.
안 그럴게.
그럼 밥 먹고 뭘 넣고? 너무 고마워.
나 죽인 줄 알았어.
글쎄, 그렇게 감쪽같이 옆에다 놔두고 속이네. 흥미있게 보라 그러나 봐.